13번 문제를 보면 우리가 이 절대값 있는 거를 무시해. 절대값 있는 걸 무시하면 y는 5의 x 마이너스 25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 자, 그러면 얘가 그냥 이거 없다고 생각해 봐. 그러면 그냥 이렇게 지날 거야. 평범하게. 여기가 0,1이면서 지나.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25를 하게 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얘가 마이너스로 y축으로 마이너스 25만큼 평행이동하라는 얘기거든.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얘를 25만큼 마이너스 평행이동하면 지나는 점이
24요?
응,
아, 맞네요.
이렇게 올라갈 거야. 괜찮지? 자, 근데 지금 여기다가 무슨 짓을 했냐면
너무네요. 아,
절대값을 빡 씌우는 거야. 절대값을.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는 점근선이 지금 뭐가 되냐면 원래 여기에 기본 점근선이 y는 0이었는데 마이너스 25만큼 평행이동을 했기 때문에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25가 돼. 이렇게. 근데 여기다가 지금 무슨 짓을 해달라고 했냐면 절대값을 씌워달래. 이렇게 절대값. 절대값 씌우면 우리 어떤 일이 생기지?
플러스.
마이너스 이내가 플러스가 생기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요 점이 중요한데 요 점은 보면 우리 x에 뭘 집어넣으면 25가 될까? 2 집어넣으면 25 되는 거 바로 보이지? 요런 함수일수록 0이 되는 애 찾는 거를 수월하게 줄 가능성이 있어. 그러니까 얘를 좀 잘 봐야 돼.
0,0.
2,0. 그러면서 그러면 여기 부분, 요 아랫부분이 지금 다 음수잖아, 여기가.
네.
얘가 올라오는 거야, 위로. 이렇게 올라와. 그러면서 플러스 인애는 계속 플러스 이렇게 계속 가는 거. 그러면 실제적으로 그려지는 함수는 이제 진짜 실제적으로 그려지는 함수는 얘가 이렇게 올라와서 절대값 때문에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음수였던 애가 위로 딱 올라와. 여기 음수인 애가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위로 올라오게 돼 있어. 그럼 봅시다. 이 점근선도 똑같이 따라 올라와서
X축 대칭.
Y는 25.
그래서 여기 y는 25로 이렇게 올라와. 그러면 이제 완성했어. 자, 이제 질문을 봅시다. K는 지금 요거 y는 k 요렇게 생각을 해줘야 돼. 그럼 여기다가 선을 아무렇게나 그으면 만약에 선이 이렇게 그어졌다고 하면 지금 내가 아까 그린 이 보라색이랑 이 보라색 그래프랑 만나니 안 만나니?
안 만나요.
안 만나지. 이러면 빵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두 개에서 만나게 해달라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해달라고 하는 거거든? 그럼 얘가 조금 더 올라와야 돼. 얼만큼 올라와야 되겠니?
두 칸 위로.
아니, K가. 적어도 여기 0을 지나줘야 되지? 여기 K가 만약에 0이 되면 몇 점에서 만나?
콩요.
아니, K가 0이 되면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
한 점.
한 개, 두 개가 중요한 거야. 만나는 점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K가 0보다 어떻게 돼야 돼?
커야 돼요.
K가 0보다는 커야 돼. 근데 무진장 커져서 이렇게 지나면 또 한 점에서 만나겠지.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K가 0보다는 커야 되고, 여기 25를 지나가게 되면 얘가 점근선이어서 영원히 안 만나고 이렇게 가는 선이거든? 그러니까 25를 넘어가면 또 한 점에서밖에 못 만나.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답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0보다는 커야 되겠는데 25보다는 작아야 되겠다.
25보다 작아.
이렇게 되는 거지. 괜찮지?